이천이십 년 구월 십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함이니라 입니다. 본문 말씀은 에스겔 삼 장 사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게 가서 내 말로 그들에게 고하라. 너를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운 백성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내는 것이라. 너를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워 네가 그들의 말을 알아듣지 못할 나라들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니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냈다면 그들은 정녕 내 말을 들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하리니 이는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함이니라. 보라, 내가 그들의 얼굴을 마주보도록 네 얼굴을 굳게 하였고 그들의 이마를 마주보도록 네 이마를 굳게 하였으되 네 이마를 화석보다 굳은 금강석같이 하였으니 그들이 비록 반역하는 족속이라도 두려워하지 말며 그들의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라 하시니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를 모든 말을 너는 마음으로 받으며 귀로 듣고 사로잡힌 내 민족에게로 가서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남유다에서 잡혀온 포로들에게로 보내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그것을 듣는 그 백성들의 반응을 기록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먼저 사 절과 오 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게 가서 내 말로 그들에게 고하라. 너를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운 백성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내는 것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지금 누구에게 보내십니까? 바벨론 사람이 아니라 포로로 끌려온 이미 하나님을 알고 있고 스스로도 자신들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에게로 보내고 있습니다. 에스겔서에서 시종일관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을 들어야 될 대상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바벨론 사람들, 또 이방 사람들이 아니라 이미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알고 스스로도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친히 선지자를 보내시는데 선지자가 전하는 말씀을 듣는 백성들의 반응이 어떠할 것이라고 오늘 말씀이 기록하고 있습니까? 먼저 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하리니 이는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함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에스겔 선지자에게 백성들에게 가서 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전하라고 하시면서 그것을 전할 때 백성들이 어떻게 할 것이라고 합니까? 백성들이 그 말씀을 듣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이유를 그들의 이마가 굳었고 마음이 굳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에스겔 선지자에게 백성들이 듣지도 않을 말씀을 전하라고 하시는 것입니까? 그리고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을 이유를 백성들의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이것은 육 절의 말씀의 기록을 통해서 그 의미를 알 수 있습니다. 육 절 말씀 읽겠습니다. 너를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워 내가 그들의 말을 알아듣지 못할 나라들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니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냈다면 그들은 정녕 내 말을 들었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를 언어가 다른 바벨론 사람들 혹은 언어가 다른 이방 민족에게 보냈다면 그들은 에스겔 선지자의 말을 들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가 이방 민족에게 전하면 그들이 들었을 텐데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보내는데 그들이 듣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그들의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었기 때문이죠. 여기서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었다는 그 표현은 쉽게 이야기하면 이렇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머리 꼭대기에 이미 올라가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고 앉아서 그 자리에서 내려올 생각이 전혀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그들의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었다라고 하는 표현에 담긴 뜻입니다. 왜 이방 민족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것인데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까? 고난 가운데, 어떤 문제 가운데 처음 하나님께로 나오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옵니다. 그런데 점차 시간이 지나서 그 사람이 하나님과 관계를 맺게 되면 언제부턴가 사람은 스스로 자신이 하나님에 대해서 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심지어 시간이 지나고 어느 때가 되면 이제는 하나님을 다루, 다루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되는 것이죠. 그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요즘 매일의 묵상 혹은 또 주일 설교를 유튜브 영상에 올릴 때 자연스럽게 어떤 그 유튜브 메커니즘 때문에 그 교회 관련 영상이 제가 영상을 올리는 화면에 올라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교회 관련된 영상들의 제목들이 하나같이 가관입니다. 뭐 이런 것들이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환상을 보는 법, 방언을 받는 법, 반드시 기도에 응답받는 비결, 성령 충만을 입는 법, 이런 것들입니다. 조회수도 엄청 많고 구독자도 어마어마합니다. 몇만 명에서 몇십만 명씩 이 말씀을 누가 누구라고 할 것도 없이 경쟁하듯이 이 말씀을 듣습니다. 이러한 것들, 환상을 보고 방언을 하고 기도에 응답받고 성령 충만을 내 힘으로 얻을 수 있고 그리고 그것을 심지어 타인에게 가르쳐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들이 바로 하나님 머리 꼭대기에 올라가 있는 생각입니다. 여러분, 환상을 보는 것, 방언을 하고 기도의 응답을 받고 성령 충만을 얻는 모든 것들은 아무런 자격이 없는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의 결과입니다. 그리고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위에 올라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사람의 마음속까지 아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전적으로 자격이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주셔야 되는 것들을 내가 누군가에게 가르치고 또 배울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겠습니까? 이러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이미 하나님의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머리 꼭대기에 올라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누군가가 그들을 찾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을 다시 피조물의 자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려오도록 그렇게 권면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미 환상도 방언도 기도 응답도 성령 충만도 자신의 힘으로 얻을 수 있고 심지어 타인에게 가르쳐 줄 수 있다고 생각할 정도인데 어떻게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겠습니까? 남유다의 백성들은 자신들에게 찾아온 고난 가운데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나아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대신 예루살렘 성전으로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돌아가는 일은 하지 않고 열심히 예루살렘 성전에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들은 그러한 행위가 자신들에게 찾아온 고난을 해결해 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언젠가부터 예루살렘 성전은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남유다의 커다란 부적이 되어버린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교회의 모습도 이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아는 것, 우리의 삶의 중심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사람들의 관심은 그저 교회라고 하는 건물에 나아가 열심히 예배에 참석하고 열심히 기도하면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전혀 관계가 없는 삶을 살아도, 하나님을 어떻게 오해한다고 해도 하나님은 예배에 참석하는 열심과 기도하는 열심에 감동해서 복을 주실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장한 명백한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으로 끌려간 남유다의 백성들에게 반복해서 책망하시는 것도 그들이 우상숭배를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을 백성들에게로 보내시면서 백성들이 듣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씀으로 끝내시는 것이 아니라 소망의 말씀을 함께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것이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그들의 얼굴을 마주보도록 내 얼굴을 굳게 하였고 그들의 이마를 마주보도록 내 이마를 굳게 하였으되 내 이마를 화석보다 굳은 금강석같이 하였으니 그들이 비록 반역하는 족속이라도 두려워하지 말며 그들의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라 하시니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를 모든 말을 너는 마음으로 받으며 귀로 듣고 사로잡힌 내 민족에게로 가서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굳은 이마, 굳은 마음을 가진 백성들에게 에스겔 선지자를 보내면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그들보다 더 강한 이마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에스겔 선지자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그들이 그 말씀을 듣지 않고 오히려 에스겔 선지자를 비난하고 핍박할지라도 결코 에스겔 선지자가 그들에게 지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서도 오히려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고 하나님 노릇을 하려고 하는 이마와 마음이 굳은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찾아가셔서 더욱더 강한 이마로 그들을 이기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구원에 대한 의지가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죄의 의지를 꺾으실 것이다 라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백성들은 부서지고 깨지고 포로로 살고 고난을 겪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일들은 그들에게 심판과 멸망을 주시기 위함이 아닌 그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의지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가장 큰 징계는 고난이 아니라 방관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에스겔 선지자를 보내신 것은 그들의 삶을 결코 방관하지 않겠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굳은 의지의 표현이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그리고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입니다. 예레미야 삼 장 이십삼 절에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렇게 말씀합니다. 작은 산들과 큰 산 위에서 떠드는 것은 참으로 헛된 일이라. 이스라엘의 구원은 진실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있나이다. 아멘. 아무리 우리가 작은 산에서 혹은 큰 산 위에서 열심히 떠들어도 그것은 헛된 일입니다. 그것으로 이룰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심지어 구원은커녕 우리의 키도 한자 더 자라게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값없이 허락하신 구원에 대해서 늘 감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다루려고 하지 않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삶을 은혜 입은 자의 모습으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의 노예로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보내셨고 그리고 그들을 종되었던 애굽으로부터 끌어내셨습니다. 그것은 값없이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였고 이미 아브라함 때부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구원의 계획 안에 예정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언제 어떻게 나오게 될 것이라고 아브라함 때부터 이미 말씀을 하셨죠.
그런데 어떤 이스라엘 사람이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출애굽시켜 주신 이유를 자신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래서 어떤 문제가 생기면 열심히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이루어 주신 것과 같이 자신들의 문제로부터 해방시켜 주실 것이라고 하는 생각을 가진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얼마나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입니까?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을 따라다니며 뭔가를 얻어낼 수 있는 방법이 있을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을 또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 역시 얼마나 답답한 인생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마와 마음이 굳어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더욱더 강한 이마를 가진 에스겔 선지자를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싸움에서 백성들을 회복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열심, 구원의 길로 인도하기 위한 하나님의 의지로 백성들의 완악함과 죄를 꺾으셨습니다. 여러분, 남유다에서 포로로 끌려온 사람들은 나라가 망한 고난 가운데 처한 불행한 인생들로 보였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들의 인생이 고난 가운데 처한 불행한 인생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가운데 살아가는, 이미 더 이상 받을 복이 없을 만한 복을 이미 받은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일어났고 또 앞으로도 일어날 일입니다. 우리도 더 이상 받을 복이 없을 만한 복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많은 사람들로부터 지탄을 받고 있습니다. 얼마든지 받아도 될 지탄들입니다. 교회는 이미 많은 부분에 있어서 병들었고 그것을 스스로 자정해서 고쳐낼 힘이 없는 곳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은혜입니까? 세상에서 우리를 향해 손가락질하는 것을 세상이 우리를 손가락질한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를 살려내기 위한 하나님의 그 구원과 회복의 의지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 이미 복을 받은 우리들을 향해서 손가락질을 또 비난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마땅한 것이죠. 이미 복을 받은 우리는 어떠한 일도 하나님과 무관한 일이 없고 어떠한 일도 우리를 복의 길로 인도하지 않을 일이 없기 때문일 것입니다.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